반갑습니다. 삼월 사일 금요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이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함으로 주의 전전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의 영의 임재 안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낙심한 자에게 위로를 주시며 믿음에서 흔들리는 자에게 담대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나뉘어져서 염려와 걱정으로 나뉘어진 사람이 있다면 이 시간 말씀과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다시 한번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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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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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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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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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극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 아멘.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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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어, 다락방 본문이 다락방의 내용하고 이렇게 좀 매치가 안 돼서 제 생각에 본문을 제가 좀 바꿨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육 절 두 절 말씀, 백이십육 편 시편 오 절과 육 절 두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미국 테네시주에 사는 데이브 형, 데이비드 형제의 이야기입니다. 어, 소설 작가인 데이비드 형제는 어, 여러 해 동안 공들여서 이제 소설 작품을 집필했고, 이제 출판사에 이제 또는 뭐 유명한 평론가에게 이제 그 어, 평을 맡겼나 봐요. 근데 어, 그 평론가가 굉장히 혹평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글쓰기를 심지어 이제 그만하라고 조언할 정도로 아, 혹평을 당했고, 그래서 이 데이비드 형제가 이제 마음이 이제 무너졌어요. 굉장히 슬퍼졌습니다. 어느 날 비통한 마음으로 길을 걷는 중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제 소설 쓰는 일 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다른 일을 제가 찾아봐야 되겠나요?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아, 영어 단어 보면 라멘, lament라는 말을 썼는데, 이 라멘, lament라는 말은 영어로 그 lamentation 해서 이제 그 슬픈 노래라는 뜻입니다. 비가. 구약 성경의 예레미야 애가를 가리킬 때 영어로 그 예레미야의 lamentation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만큼만 이제 막 슬퍼서 하나님께 이제 아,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형제가 이제 그 슬픈 마음으로 길을 걷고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형제 눈에 저 앞에 길 모퉁이에 어떤 그 상자 같은 것이 뚜껑이 열린 채로 이렇게 있는 게 눈에 띈 거예요. 그 길에 무슨 상자가 있으니까 누가 버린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제 궁금해서 가봤더니 상자 안에 그 뭐가 들었냐면은, 어, 그 왜 그 손으로 이렇게 잉크 찍어 쓰는 펜이 있잖아요. 그 펜이 여러 개가 그 안에 들어있는 상자인 거예요. 그런데 그 펜이 놀랍게도 형제가 소설을 집필할 때 늘 쓰는 그 종류의 똑같은 펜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데이비드 형제는 금방 방금 전까지 이제 막 슬픔에 차서 하나님, 제가 소설 외에 다른 직업을 구해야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 영광을 구해야 됩니까? 뭐 이렇게 묻고 있는데 대답해 달라고 하는데 하나님 바로 대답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대답의 내용이 뭡니까? 계속 써라 라는 거죠. 이 이상 확실한 하나님의 응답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데이비드 형제는 어, 어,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힘을 얻어서 어, 다시 또 어, 자기가 부르심이라고 믿고 있는 그 소설 저작에 힘쓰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우리가 믿음 안에서 씨를 뿌릴 때 어떤 씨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지 우리는 모릅니다. 어느 것이 잘 자라고 또 어느 것이 실패할지 우리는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계속해서 열매 맺기를 기대하며 씨를 뿌려야 합니다. 어, 저는 또 이 데이비 형제의 오늘 간증을 읽으면서 어, 이것이 나의 고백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어, 교회를 목회자로서 섬기고 말씀으로 성도들을 섬기면서 계속 말씀의 씨를 뿌리지만 어, 어떤 씨가 어떤 성도에게 들어가서 어떤 열매를 맺을지는 하나님만 아신다는 거죠. 열매라는 것은 이제 변화된 성숙함을 말하는 거겠죠. 또는 그 성도가 말씀을 듣고 인생의 어떤 좌절과 낙심에서 딛고 일어나서 그 삶이 변화되는 그것이 바로 열매겠죠. 저는 농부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말씀의 농사꾼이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는 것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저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이 다락방에는 전도서 십일 장 앞부분이 나오는데 별로 이렇게 매칭이 안 돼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처음 이 말씀을 읽을 때부터 시편 백이십육 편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육 편 본문으로 삼고 이제 읽었는데요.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읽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릴까요? 여러분, 부르심의 길은요, 늘 즐겁고 평탄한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의 욕망을 거스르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그 흐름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주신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일은 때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고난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왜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야 됩니까? 나가기 싫을 때가 있는 거예요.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는 거예요. 힘드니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래도 하나님 주신 사명의 길이 이 길이다. 내게 주신 길이 이 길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경로로 또 위로하고 말씀과 찬양과 기도 속에 다시 한번 확신을 주셔서 나가는 거죠. 눈물로 기도한 후에 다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는 겁니다. 어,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아, 말씀 사역자들에게 위로를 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뿐 아니라 우리 유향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부르시는 그 사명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 사명의 자리에서 때로는 스트레스 받고 때로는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여기 리차드 형제처럼 올라올 때가 있겠지만, 데이비드 형제처럼 올라올 때가 있겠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이적과 또 말씀, 기도, 심지어 꿈속에서 또는 걸어가다가도 우리를 향한 그 부르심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오늘도 그 모든 사명의 길을 눈물로 걸어가며 씨를 뿌리기로 결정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믿음의 성도들 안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도와주시고, 약해진 마음, 그만두고자 했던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다시 한번 말씀하시사 여기 형제처럼 소명의 길에 다시 믿음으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믿음으로 앞날의 수확을 내다보며 예수께서 그 추수할 그때를 기대하며 오늘도 씨를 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